한번 재볼게요. 얘는 얼마나 나갈지. 2kg는 넘을 것 같아요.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안녕하세요, 옥탑방거북입니다. 오늘 아주 특별한 아이 두 마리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키우고 계신 거북이일 수도 있고, 아니면 파충류 샵이나 박람회에 가보면은 굉장히 흔한 거북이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제가 특별하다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특별한 이유가 있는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어떤 아이인지 바로 동헤르만 육지거북이에요. 굉장히 튼튼하기로 소문난 아이들인데 초보자분들도 쉽게 키울 수 있는 육지거북인데 사이즈가 여러분들 진짜 대박이에요. 진짜 얘는 처음 보고 와 하는 소리밖에 안 들었어요. 진짜 동헤르만이 이렇게 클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제가 늘 소개할 때마다 한국에서 제일 큰 아이라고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얘네는 얘네보다 사실 더 큰 아이가 있다고 해요. 40cm짜리. 얘네는 25 정도 되거든요. 와, 제가 좀 이렇게 기회를 얻어가지고 입양을 하게 되었는데요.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이게 제 주먹도 큰데 주먹보다 훨씬 더 크죠. 여기 두 마리인데 둘 다 암컷이에요. 수컷이 사실 더 작긴 한데 암컷이 이렇게 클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거든요. 여러분들 사이즈가 가늠이 안 가실 건데 사이즈 비교를 위해서 제가 10년 동안 키운 이제 동헤르만을 비교를 해보면은 저도 이제 되게 크다고 느꼈는데, 자, 사이즈 차이가 확 나죠. 예, 1.5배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1.3배 정도? 얘도 큰 편인데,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자, 무게를 재볼 건데, 자, 얘는 기존에 키웠던 아이 0점을 일단 잡고요. 0점을 잡고, 제가 거의 10년 가까이 키운 아이예요. 자, 1.75kg, 1750g 정도 되고요. 얘네는 가늠이 안 가는데 한번 재볼게요. 이 아이 먼저. 와, 1990g, 거의 2kg 가까이 되는 동헤르만이에요. 와, 진짜 크다. 얘는 더 커 보이는데 얘도 와, 진짜 크다. 와, 한 손에 잘못하면 못 들 것 같아요. 너무 커가지고. 자, 우와, 2330g, 2.3kg가 넘어가는 크기예요. 작년하고 올해 산란을 많이 했는데 더 이상 안 커요. 더 이상 안 커. 알도 막 1년에 한 20개씩 낳는 아이인데 얘네가 굉장히 기대가 돼요. 자, 크기를 한 번 더 또 가늠해 보시라고 제가 해칭한 1년 미만의 개체를 데려왔는데요. 차이가 엄청나죠. 또 올려도 돼요.
자, 요런 아이들인데, 요 아이들의 사육 환경을 여쭤봤는데 방 안에다가 그냥 바크 깔고 그냥 풀어서 키운대요. 그래서 애들이 이제 돌아다니면서 이제 먹으면 소화가 되잖아요. 똥을 싸고 다시 먹고 돌아다니고 이러니까 아이들이 더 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얘네 말고도 더 큰 아이가 있다고 하니까 너무 신기하고 진짜 그 분양해 주신 분이 존경스럽게까지 했어요. 진짜 동헤르만을 정말 잘 키워주셔가지고 저한테 이제 보내주셨는데 사장으로 이 아이들 진짜 수컷이 작아가지고 얘네한테 덤비질 못해요. 너무 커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수컷 이렇게 같이 놔둘 거고요. 번식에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요. 진짜 큽니다, 여러분들.